오늘 이야기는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하게 본선 진출을 이뤄낸 구십사 미국 월드컵 최종 예선 도하의 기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 축구 역사에서는 도하의 기적, 일본 축구 역사에서는 도하의 비극이라 불리는데요. 이유인 즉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도하에서 열린 천구백구십사 미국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종료 일 분을 남겨두고 마지막 본선 진출 티켓의 주인이 일본에서 대한민국으로 뒤바뀐 정말 영화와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카타르에서 열린 천구백구십사 미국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에는 대한민국, 일본, 북한, 이라크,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총 여섯 개국이 참가한 상태였는데 한국은 첫 번째 경기에서 난적 이란을 만났지만 하석주, 박정배, 고정운이 연속골을 터뜨리며 삼십으로 손쉽게 승리를 거두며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지만 그 이후로 가시밭길을 걷게 됩니다. 두 번째 경기인 이라크전에서는 김판근과 홍명보의 골로 이십일로 앞서 나가다가 후반 종료 오 분을 남기고 동점골을 내주며 이십이로 비겼고, 세 번째 경기 사우디전에서는 후반 십오 분 신홍기의 크로스를 사우디아라비아의 골키퍼가 알까기를 하면서 선취점을 얻어냈지만 종료 직전에 상대 수비수 아메드 마다니에게 통안의 동점 헤더골을 내주면서 다시 한번 뼈아픈 무승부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진 네 번째 경기 상대는 결코 물러설 수 없는 한일전이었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역대 전적은 대한민국이 일본을 압도하고 있었고 전력도 한국이 좀 더 우위에 있었던 데다 지금까지 한국은 월드컵 예선에서 일본에게 진 적이 없던 상황이었기에 한국 축구는 일본을 얕잡아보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일본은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하던 미우라 카즈요시, 나카야마 마사시로 이루어진 위력적인 공격진이 있었고 브라질에서 귀화한 라모스 루이까지 있었기 때문에 한국을 상대할 최강 전력을 조성하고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한일전에서 양팀은 일진일퇴의 공방전을 벌이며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스트라이커 황선홍이 경고 누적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는 상황이었고 미우라와 나카야마를 앞세운 일본의 공격력은 한국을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은 전반전에만 두 번이나 골대를 맞추는 등 한국을 몰아붙였지만 후반 십사 분 나카야마에게서 패스를 받은 미우라가 최인영 골키퍼와 골문 사이로 때린 슈팅이 골로 이어져 한국은 경기의 흐름을 내주었고 결국 일로 패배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은 자력으로 월드컵 본선에 나갈 기회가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월드컵 본선 진출에 말 그대로 온통 먹구름이 드리워졌습니다. 참고로 이 경기는 일본이 한국을 상대로 월드컵 지역 예선에서 무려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승리한 경기였습니다. 그렇게 모든 팀이 사 경기를 마쳤고 최종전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두 장의 본선 진출권이 걸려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는 승리 시 획득하는 승점이 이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탈락이 확정된 북한을 제외하고 상위 다섯 개 팀 모두 마지막 경기에서 승점 육 점 이상을 획득할 수 있었기에 어느 팀이든 본선 진출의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최종 예선 마지막 경기의 대진은 대한민국 vs 북한, 일본 vs 이라크, 사우디아라비아 vs 이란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일본전 패배로 가시밭길에 서 있었고 자력으로 본선에 진출할 기회가 날아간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이 진출할 수 있는 희망은 북한을 반드시 이기고 골득실이나 다득점에서 앞서야 하고 사우디, 일본 중 적어도 한 팀은 비기거나 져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즉 두 팀이 나란히 승리를 거둬서는 안 되었습니다. 운명의 최종전은 시작되었고 한국은 다득점을 한다고 해도 본선 진출이 불투명한데 전반전에 한 골도 넣지 못하고 말 그대로 최악의 시나리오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후반전이 시작되고 사십구 분 고정운의 골에 이어 황선홍, 하석주가 골을 넣으며 삼십으로 승리했습니다. 경기 종료 십 초 전 일본 vs 이라크 경기는 주심의 추가 시간 적용으로 인해 경기가 종료되기 일 분 전이었습니다. 이때 이십일로 일본이 앞서 있던 상황에서 이라크의 수비수 움란 자파르가 후반 추가 시간에 선언된 코너킥에서 헤더슛이 터지며 이십이 동점이 되었습니다. 헤더가 들어가는 동시에 사우디가 이긴 걸 알고 있었던 일본 선수들은 허탈감에 그 자리에서 완전히 주저앉았습니다. 특히 역전골을 넣었던 나카야마는 이라크의 동점골이 터지자 머리를 감싸고 그대로 누워버립니다. 그렇게 삼십 초가 지나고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면서 일본 vs 이라크 경기는 이십이 무승부로 끝이 나게 됩니다. 이로써 대한민국과 일본은 이 승 이 무 일 패 승점은 육 점으로 동률이 되었지만 골득실에서 대한민국이 일본보다 두 골을 더 앞서면서 한국은 삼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하게 되고, 반면 일본은 마지막 삼십 초를 버티지 못하고 골을 먹히는 바람에 사상 첫 월드컵 본선 진출의 꿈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 소식은 북한전 경기가 종료된 후 한국 선수들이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고 벤치로 걸어 들어오던 도중에 전달되었고, 한국 선수들은 미친놈들처럼 기뻐 날뛰고 만세를 부르며 벤치로 뛰어가는 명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눈물도 기쁨의 눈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선수들은 물론이고 코칭 스태프들까지 서로 부둥켜 안고 감격스러운 눈물을 쏟아냈으며 이를 지켜보던 한국 축구 팬들도 모두 기쁨에 빠졌습니다. 경기를 중계하던 캐스터는 침울한 목소리로 중계를 하다가 갑자기 들어온 이 소식에 흥분한 나머지 국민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이라크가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일본은 탈락, 한국이 진출합니다. 라며 미친듯이 소리쳤습니다. 다잡은 티켓이 날아가 버리는 충격적인 예선 탈락을 하게 된 일본 열도는 완전히 전국이 초상집으로 바뀌었습니다. 움란 자파르의 헤더골이 들어가는 순간 일본의 모든 선수단은 그라운드에 주저앉아 통곡했으며 경기를 보던 일본 팬들은 일순간 모두가 벙어리처럼 조용해졌고 점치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일본은 천구백구십이 년 j리그를 야심차게 창설, 자국에서 개최한 천구백구십이 년 아시안컵까지 우승을 거머쥐는데 성공하면서 전국적으로 사기가 최고조로 크게 오른 상황이었습니다. 첫 우승을 해낸 기세를 몰아 구십사 미국 월드컵 첫 번째 본선 진출을 노리는 역대 스쿼드들 중에서 가장 강한 팀이었습니다. 일본 일군이 기적의 세대라면서 자화자찬했는데 만나면 항상 개털리던 대한민국을 상대로도 일 영 승리까지 했으니 일본의 자신감은 후지산 꼭대기에 있었던 시절이라 더욱 뼈아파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왜 본선 진출에 실패했는가를 진지하게 토론하는 프로그램이 방송되는 등 일본 열도는 전국적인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당시 해설을 맡았던 오카다 다케시 감독은 이제야 일본 대표팀이 아시아 축구로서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가서 비슷해졌다고 생각했는데 본선 진출에 실패해서 너무나도 슬프다 라는 말을 했고 해설 도중 눈물을 흘리면서 더 이상 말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나카야마 마사시도 경기가 끝나는 순간을 기다리며 카운트다운을 하고 있었다. 꿈이 끝났을 때 처참했다. 사람들이 우는 게 보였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전설적인 스트라이커 미우라 카즈요시는 당시를 회상하며 축구의 신이 있다면 따지고 싶었다. 그런 캡틴 츠바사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다는 것이 믿기지가 않았다. 그날의 일이 미국 월드컵 기간 내내 나를 눈물짓게 만들었다. 라고 말했습니다.